안녕하세요. 프레스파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은요, Emily in Paris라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프랑스 인포 어, 큘추어에서 이제 발췌를 해왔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거를 이미 영상을 어, 다 녹화를 했는데 제가 이제 마이크에 문제가 있었는지 녹화가 녹음이 제대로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어, 하는 거라서 조금 더 텐션이 좀 떨어질 수도 있어가지고 그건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이제 Emily in Paris라는 드라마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 기사를 우연치 않게 발견을 해서 아, 그럼 이 기사에 대해서 다루면 어떨까 생각해가지고 어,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뭐 기사 내용은 사실 어, 이미 여러분들이 만약 이 드라마를 보셨다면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사를 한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기사를 읽으시고 어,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제 밑에 있는 어, 그 정보란에서 이제 문제들을 보신 후에 그 다음에 있는 해석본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Champagne à gogo, tenue couture et amourette le long du canal Saint-Martin. 그래서 champagne à gogo, à gogo는 뭔가 풍부한 뭐 한바탕 뭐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그냥 샴페인 한바탕이라고 해석을 했고요. 어, tenue couture 같은 경우는 우리도 이제 couture라고 이제 패션계에서 많이 말들을 하죠. 그래서 보통 양장점 아니면 그런 맞춤복을 이제 couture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냥 저는 couture 복장이라고, 어, 복장이라고 해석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어, amourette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나가는 사랑들, 이제 짧은 사랑들을 이제 amourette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le long de는 뭐뭐를 따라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canal 운하, 상마땅 운하를 따라 이제 어, 상, 상마땅 운하를 따라 피어나는 이제 지나가는 사랑들, 짧은 사랑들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완벽한 문장은 아니에요. 그냥 이제 기사의 첫 부분이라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il y a comme un air de Gossip Girl.
Dans la nouvelle série de Darren Star. 음, 그래서 이 데런 스타의 new 시리즈에는 가십걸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음, 그래서 il y a comme un air de Gossip Girl. 그래서 이 어, 여기 앞에 air라는 단어가 있는데 air가 공기라는 뜻인데 그냥 저는 분위기 또는 향기로 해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향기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mais cette fois, on y suit Emily Cooper, une jeune femme à la pointe des réseaux sociaux qui exporte son savoir-faire très américain dans une entreprise parisienne de marketing, Savoir. 그래서 이번에는 on y suit, 그곳에서 이제 follow를 합니다. 따라갑니다. 쫓아갑니다. 누구를? 에밀리 쿠퍼를. Une jeune femme, 젊은 여성이죠. À la pointe de는 어떤 의미냐면 어디 선두에 있다, 뭐 일, 일 위를 하고 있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réseaux sociaux는 어, 에스엔에스니까 에스엔에스 스타라고 해석했어요. 그냥 에스엔에스 스타인 그녀, 그 젊은 여성. 근데 qui exporte, exporte는 원래 어, 수출하다 이런 뜻이죠. 근데 여기서는 전, 전파하다라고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son savoir-faire, savoir-faire, 노하우, très américain, 아주 미국적인, 아주 미국스러운 그런 그녀의 노하우들을 어, 이제 파리 마케팅 회사에서 어, 이제 전파를 하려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originaire de Chicago, Emily est idéaliste, un brin naïve, passionnée par son métier et débordante d'enthousiasme. 그래서 originaire de는 뭐뭐로부터 온, 뭐뭐의 출신, 그래서 시카고 출신인 에밀리는 idéaliste, 이상주의자입니다. 그리고 un brin naïve, un brin이 원래는 brin이 색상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어, 숙어로서 약간 un petit peu, un peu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이라는 의미를 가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천진난만한 어, 여성이죠. 그 다음에 passionnée, 뭐뭐 열정을 가진, par son métier, 그녀의 직업이 열정을 가지고 있고, débordante, 뭐 넘치는 거예요. 뭐가 넘치냐면 어, d'enthousiasme, 열의가 넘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suite à l'annonce de la grossesse de sa patronne qui devait initialement prendre le poste vacant chez Savoir, elle embarque dans le premier avion pour Paris, prête à conquérir la, euh, prête à conquérir la capitale, euh, mais doit faire face à quelques déconvenues. 그래서 suite à l'annonce de 뭐뭐의 발표 후에 la grossesse, 임신이죠. de sa patronne, 어, 그녀의 보스의 임신 소식 후에, 근데 그 보스는 누구냐면 qui devait initialement, 원래 초반에 prendre la prendre le poste vacant, vacant은 이제 빈, 빈자리의 또는 공석 이런 뜻인데, 그래서 공석을 채우려, 채우려고 했던, 채워야 했던 어, 그 어, 보스의 임신 소식 후에 elle, 에밀리는, 에밀리는 embarque, 상륙합니다. Dans le premier avion, 어, 그 첫 번째 비행기로, 어, 첫 번째 비행기에 타게 됩니다. Pour Paris, 파리로 가는 이 말이죠. 근데 어떤 상태로? prête à, 뭐뭐에 뭐뭐 할 준비가 된, conquérir, 정복하다, la capitale. 그래서 그 프랑스 수도가 어디죠? 파리죠. 그래서 파리를 어, 정복하기 위해, 정복하기, 정복하려는 정복하려는 준비가 된 음, 상태로 이 말이죠. Mais 하지만 doit faire face à quelques déconvenues. Faire, fa, 어, faire face à는 뭐뭐를 마주하다 이런 뜻인데요. Quelques 몇몇의 déconvenues 실망, 몇몇의 실망을 마주해야 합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음 문장을 보시면 au bureau 사무실에서는 d'abord difficile de trouver sa place lorsque l'on est trop américaine, trop souriante, que l'on veut trop bien faire et surtout que l'on ne parle pas un mot de français. 그래서 사무실에서는 먼저 difficile de trouver sa place, 그녀의 자리를 찾기 힘듭니다. 자, 그녀의 자리를 어, 찾기가 힘듭니다. Lorsque, lorsque는 quand 대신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뭐뭐 할 때 라는 뜻인데요. L'on의 여기서 l'on 앞에 있는 이 L 같은 거는 이 발음이 lorsqu'on에서 꽁이 발음이 이상해지니까 그냥 넣어주는 거예요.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안 써도 상관없고 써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l'on est trop américaine, 우리가 너무, 그러니까 누군가가 너무 어, 미국적일 때, 그리고 너무 웃음이 많을 때, 미소가 미소가 많을 때, que l'on veut trop bien faire, 무언가를 너무 잘하고 잘하고자 할 때, 잘하고 싶어 할 때, et surtout 무엇보다도 que l'on ne parle pas un mot de français, 프랑스어 단어 하나도 못할 때, 하나도 말 못할 때는 더 찾기 힘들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원래는 pas 다음에 이제 un, une, des 부정관사 같은 경우는 보통 de가 많이 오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 un을 지킨 이유는 이제 이거는 강조해 주려고 쓰는 거예요. 프랑스어 한 마디도 못하는 이걸 강조해 주려고 쓰는 거죠. 그 다음에 personne ne veut entendre ses propositions pour créer de l'engagement sur les réseaux sociaux. 그래서 아무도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Personne ne veut entendre ses propositions. 그녀의 어, 제안들을. 근데 어떤 제안이냐면 pour créer 어, 뭐뭐를 만드는 어, de l'engagement. L'engagement은 원래 뜻이 엄청 많아요. 의무, 계약, 약속, 참여 뭐 엄청 많거든요. 근데 저는 그중 약간의 의역을 조금 담아가지고 좀 지원 또는 참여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에스엔에스 어, 참여, 에스엔에스 지원에 대한 그런 어, 제안들을 아무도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créer라는 단어를 아예 해석해서 빼버렸죠. Vous les Américains, vous vivez pour travailler. Nous, nous travaillons pour vivre. 당신네들 미국인들은 일을 하려고 삽니다. 살아요. 하지만 우리는 nous, nous travaillons pour vivre. 우리는 살려고 일하는 거예요. 라고 résume, 요약합니다. 요약하다란 말은 단어는 좀, 단어는 좀 한국말로 좀 이상하니까 저는 그냥 딱 잘라 말하는 느낌이 들어서 résume가 이제 그냥 단언하다로 바꿨어요. 근데 사실 이런 거는 그냥 말하다라는 단어를 좀 여러 가지 좀 다양하게 쓰기 위해서 이제 약 조금 약간의 어, 한국어에서는 좀 필요가 없을 수도 있는 그런 뉘앙스를 넣으려고 넣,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굳이 해석에 너무 힘을 안 쓰셔도 돼요. 그냥 말했다라고 해석하셔도 됩니다.
어, un de ses collègues, 그녀의 동료 중 한 명이 얘기를 합니다. 단언합니다. Avec un, avec un brin de, avec un brin de sarcasme. 그래서 여기서도 un brin de가 나오는데요. 아까 un brin이 un petit peu, un peu라고 했죠. 우리 un petit peu de, un peu de 하면은 약간의 뭐뭐뭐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쵸? 똑같아요. Un brin de 하면은 어, un peu de, un petit peu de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sarcasme, 이거는 이제 비꼬는 거, 약간 풍자죠. 그래서 avec랑 이제 추상명사를 쓰면 약간 부사처럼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avec un brin de sarcasme 하면 약간의, 약간 비꼬으면서 이 말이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을 보시, 보시면 manque de chance pour son antipathique patronne Sylvie et pour les employés réfractaires, Émilie est là pour un an et elle compte bien faire ses preuves. 그래서 manque de, 이제 이런 manque라던가 absence는 정말 이제 배두 글쓰기에서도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단어인데요. 많은 분들이 il n'y a pas, il n'existe pas 이런 식으로 이제 뭐뭐가 없다, 따라서 뭐뭐 하다 이런 식으로 글을 많이 쓰시는데, 이런 표현 대신에 그냥 뭐뭐의 부재, 뭐뭐의 결여는 다음의 것을 야기시킨다 등으로 글을 쓰시면 훨씬 더 컴팩트하게 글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서 어, manque de chance, 이제 운이 부족하다는 거죠. Pour son antipathique patronne Sylvie, 그녀의 불친절한 보스 실비와 그리고 les employés, 직원들, réfractaires, réfractaire는 뜻이 많은데 그 중에 둥, 둔감하다라는 단어를 저는 썼어요. 그래서 좀 둔감한, 좀 무반응인 그런 어, 직원들에 대해서 좀 운이 없는 그녀는 이제 에밀리는 là, 거기 있습니다. Pour un an, 일 년 동안 있다는 거죠. 여기서 pour를 쓰는 이유는 아시다시피 이제 예상되는 시간을 나타낼 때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언제 잘릴지 모르니까 pour를 쓰는 게 매우 알맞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다시 어, elle compte bien faire ses preuves. 그래서 어, compter 동사 원형 같은 경우는 뭐뭐 하려고 하다, 뭐뭐 하고자 하다라는 뜻이고요. Faire ses preuve는 본인의 능력이나 가치 등을 증명시킨다라는, 그래서 보여준다라는 뜻으로서 약간 진가를 보여주다, 발휘하다 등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Dehors, les défis sont quotidiens pour la jeune femme, incapable de dire autre chose que bonjour, merci et enchanté, dans la langue de Molière, au grand dam des citadins râleurs. 그래서 이제 회사 밖에서는 밖에서는 les défis sont quotidiens, 그래서 도전이 일상적이다라는 뜻인데요. 저는 그냥 하루하루가 도전이다 라고 해석을 했어요. Pour la jeune femme, 이 젊은 여성에게. 그래서 에밀리라는 단어를 계속 반복하기 싫으니까 그냥 jeune femme으로 쓰는 거예요. 젊은 여성이라고. 이 젊은 여성에는, 젊은 여성에게는 하루하루가 도전입니다.
어, 근데 어떤 여성이냐면 incapable, 할 수 없어요. 뭐뭐 할 수 없는, incapable de 동사 원형, 뭐뭐 할 수 없는, dire 말할 수밖 말할 수 없는, autre chose 다른 걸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뭐뭐와 다른 것 뭐냐면 bonjour, merci, enchanté와 같은 단어들 빼고는 말할 수 없는. 그래서 한국말로 할 땐 저는 그냥 뭐뭐 외에는이라고 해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bonjour, merci, enchanté 외에는 말을 할 줄 모르는 이 젊은 여성에게는 하루하루가 어, 도전입니다. 근데 어떤 뭐에서? Dans la langue de Molière. 그래서 이 langue de Molière는 이제 몰리에르가 어, 저는 이제 문학을 잘 모르지만 이제 몰리에르라는 이름은 알아요. 음. 어, 그래서 몰리에르라는 이제 유명한 작가죠. 이 작가 이제 프랑스의 대표적인 작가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 사람의 언어다. 즉 이제 프랑스어를 다르게 표현한 거예요. 가끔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합니다. 비슷한 뜻으로 약간 프랑스인들에 대해서 뭐 Gaulois, 뭐 골족이라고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어, 프랑스가 약간 팔각형처럼 생겼잖아요. 그쵸? 그래서 l'hexagone이라 부르기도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약간 좀 다른 명칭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너무 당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au grand dam des 어, citadins râleurs 되어 있는데, 여기서 어, citadin은 시민이죠. 근데 파리 시민이니까 그냥 parisien이라 보면 될 것 같고, râleur는 투덜투덜거리는, 그래서 이 투덜투덜거리는 parisien들에게 들을 약간 불쾌하게 하는 뜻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Au grand dam de가 약간 이제 베두 정도 되면 좀 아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 표현인데요. 어, 그래서 au grand dam de는 au détriment de, au grand regret de와 같은 뜻이랑 좀 비슷한데요. 어, 뭐뭐에 해가 되는, 뭔가 뭐뭐에 뭐뭐에게 유감스러운 이런 뜻을 가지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어 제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시 녹음 녹화하는 거라서 어 이게 좀 쉽지 않아요. 좀 물 좀 마실게요.
어, 그래서 elle s'accroche, boostée par les jolies rencontres qu'elle fait sur le chemin. Comme Mindy, une jeune femme d'origine chinoise pleine d'humour et de vie, ou son séduisant voisin Gabriel, chef d'un restaurant prometteur. 그래서 la ville de l'amour est décidément pleine de promesses. 그래서 mais 하지만 그녀는 elle s'accroche, 그녀 자신을 묶는 거야, 거는 거야. 어디다 어디다 거는 거예요. 그래서 붙잡고 있다, 매달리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무언가를 붙잡으면 어때요? 끈질기죠. 그래서 끈질기게 노력하다라고 저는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그녀는 끈질, 끈질기게 어, 노력합니다. Booster, booster는 뭐 영어죠. 그래서 이건 피피로 쓰인 건데 뭐뭐 boost를 가한 거예요. 그래서 뭐뭐에 힘을 힘을 받은, 그래서 힘을 받은 상태로 이렇게 힘을 받으면서 어, 버틴다는 거죠. 근데 어, 뭐에 힘을 받냐면 par les jolies rencontres, 예쁜 만남들. 근데 어떤 만남들? Qu'elle fait, 그녀가 하는, 그녀가 만드는 sur le chemin, 길거리에서. 그래서 길거리에서 만나게 되는 그런 길거리에서 하는 만나는 만들어진 그런 예쁜 만남에 힘을 얻으면서 이제 버틴다는 거죠. 근데 누구냐면 예를 들면 comme 민디, 민디처럼요. 민디가 누구냐면 une jeune femme, 젊은 여성이에요. d'origine chinoise, 중국계 여성이죠.
Plein de, plein de, plein de는 뭐뭐로 가득 찬, d'humour, d'humour, humour가 유머란 뜻이에요. 참고로 humeur 헷갈리시면 안 돼요. humeur는 어, 기분이란 뜻이고 humour가 우리가 알고 있는 유머예요. 그래서 유머와 vie, vie는 원래 삶이란, 삶이란 뜻인데 저는 그냥 생기 정도가 괜찮을 것 같아서 그래서 어, 유머와 생기 가득한 그런 중국계 여성, 젊은 여성인 민디 또는 ou son séduisant, 그의 매혹적인 좀 그런 매혹적인 voisin 이웃 가브리엘. 어, 근데 그 가브리엘은 누구냐면 chef d'un restaurant prometteur. 그래서 prometteur가 어디서, 어디서 온 거냐면 promettre란 단어에서 온 거예요. promettre는 약속하다라는 단어죠. 그래서 뭔가 계속 약속하는 사람, 약속하고 뭔가 계속 이거 할 수 있어, 저거 할 수 있어, 난 이거 할 수 있어, 저거 할 수 있어, 뭔가 계속 뭔가 미래에 대해서 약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유망한,
이라는 어, 뜻, 뜻을, 뜻을 단.
그래서 유망한이라는 뜻의 단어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명한 헤스토, 유망한 restaurant, 레스토랑의 셰프인 거죠. 그리고 la ville de l'amour est décidément pleine de promesses. 그래서 promesses가 복수로 쓰이면 약간 가능성, 이런 장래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랑의 도시 파리는 또 이제 아까 그 파리라는 말을 capitale 대신에 또 다른 단어로 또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이 la ville de l'amour est décidément 확실히 pleine de promesses, 가능성이 가득합니다. 음. 그 다음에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장인데요. Les mésaventures d'Émilie permettent à la série de démonter les idées reçues sur les Français et les Américains, de rire de leurs divergences incalculables et de leurs ressemblances plus nombreuses qu'on pourrait le croire. 그래서 어, 에밀리의 봉변, mésaventures, 봉변, 어, 에밀리의 봉변들은 permettre, 그래서 permett는 뭐뭐 할 수 있게 해주다라는 뜻이에요. 뭐뭐 할 수 있게 허용하다라는 뜻인데 정말 많이 써요. 배두 때는 정말 이거 챙겨 가셔야 돼요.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외우세요. Permettre à quelqu'un, 누군가에게 허용해주는 거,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무언가에게 de 이하할 수 있도록. de 다음엔 동사 원형이 옵니다. 그래서 약간 pouvoir 대신 약간 지긋지긋하게 많이 쓰는 이 pouvoir 대신 쓸 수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어, 누군가에게 뭐뭐 할 수 있게 해주다 이런 뜻이고, 비슷한 단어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은 뭐 aider, aider à, 그 다음에 servir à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다시 또 돌아와서 그래서 어, 이 시리즈로 하여금 뭐뭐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뭘 할 수 있게, 할 수 있게 해주냐면은 de démonter. démonter 하면 이제 monter라는 단어가 생각나는데요. monter는 이제 조립하고 쌓는 거죠. 근데 그래서 이 monter하고 조립하고 쌓는 거를 없애는 거예요. 다시 취소하는 거야. 그래서 démonter는 그것들을 이제 취소하는 거다, 분리하는 거니까 분해하다, 분리하다, 분석하다까지 뜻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 분석할 수 있게 해줍니다. Les idées reçues. idées reçues는 받아들여진 그런 관념, 생각들.
즉 선입견이라는 뜻입니다. 뭐에 대한? sur les Français, 프랑스인들과 미국인들에 대한 선입견. 그리고 또 뭘 할 수 있게 해주냐면 또 permettre 다음에 또 de가 또 따라오는 거예요. de rire, 웃게 해주는 거예요. 뭐에 대해서? de leur divergence. divergence는 대립 이런 뜻이거든요. incalculable, incalculable, incalculable는 셀 수 없는, 셀 수 없는 그런 대립들에 대해서 웃게 해주고요. 또 뭐에 대해서 웃게 해주냐면은 de leur ressemblance, 그들의 비슷한 점, 유사점, 닮은 점에 대해서도 웃게 해주죠. 근데 그 ressemblance, 닮은 점은 뭐냐면 plus nombreuse, 훨씬 많아요. 더 많아요. 그 뭐뭐보다 qu'on pourrait le croire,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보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보다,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닮은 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pourrait 다음에 le가 있는데요. 이 le는 그냥 어 그냥 넣어주는 거예요. 어 그냥 스타일이라 보시면 되고 안 쓰셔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qu'on pourrait le croire 대신에 뭐, 뭐 예를 들면은 어, c'est plus cher, 더 비싸요. Que je le pensais, je le pensais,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비싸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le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문장 드디어 어, les dix épisodes de trente minutes, 그래서 삼십 분짜리의 열 개의 에피소드들은 s'enchaînent, chaîne 하면 이제 체인이죠. 체인 하면 연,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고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자기 자신 고리시키는 거예요. 엉, 고리시키는 거예요. 근데 누구를? 자기 자신을, 즉 연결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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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의미를 가지니까 이어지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는 거죠. Ainsi, 따라서, 그리하여, sans, sans temps mort. 그래서 죽은 시간 없이란 뜻인데, 그래서 약간 타임 없이, 쉬는 타임 없이 계속해서 이제 이어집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디어 어, 세 번째 독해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처럼 밑에 또 문제를 준비해 놨을 건 해놨으니까 또 그 문제를 보시고 또 제 블로그로 가셔서 답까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지금 이 글을 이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아무래도 문제를 다 푸신 거겠죠. 그래서 아무쪼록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만약 뭐 궁금한 점 있으시다거나 하시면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 답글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만약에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Merci beaucoup, bonne journée et à très bientôt.